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 시니어분들이 파크 골프채를 고를 때 꼭 알아두셔야 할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일. 무게는 가볍고 부드럽게. 여성 시니어분들은 손목 부담이 적고 스윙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가벼운 클럽 오백이십에서 오백사십 그램 이 좋아요. 특히 샤프트 막대 부분은 카본 소재를 추천합니다. 이유는 탄성이 좋아서 힘을 적게 써도 공이 잘 나가요. 이 길이는 내 키보다 살짝 짧게. 클럽이 너무 길면 스윙할 때 어깨와 허리에 무리가 갑니다. 평균적으로 키 백오십오에서 백육십 센티미터라면 팔십사에서 팔십오 센티미터 길이가 적당해요. 손끝이 자연스럽게 공 위로 닿는 느낌이 내게 맞는 길이에요. 삼 그립은 손에 착 감기는 게 좋아요. 나이가 들면 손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립이 얇고 미끄럼 방지 처리된 제품이 훨씬 편합니다. 요즘은 부드러운 우레탄 재질로 된 그립도 많이 나와요. 꼭 매장에서 실제로 쥐어보고 손에 잘 감기는 걸 고르세요. 사중고 클럽을 고를 때는 관리 상태만 보세요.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헤드 상태와 샤프트 휨이에요. 헤드 긁힘이 깊으면 반발력이 떨어지고 샤프트가 살짝이라도 휘면 방향이 틀어집니다. 깨끗한 중고채는 새 제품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성능을 냅니다. 정리하자면요. 가볍고 탄성 좋은 카본 샤프트, 손목 부담 없는 짧은 길이, 미끄럼 방지 얇은 그립, 관리 상태 좋은 중고 제품도 오케이. 장비가 몸에 맞아야 실력이 늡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